풀로 한번 해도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봄이 오니까.
아, 근데 여기서 또 원하는 게 하나 더 있더라고요. 저는 또 욕심쟁이였으니까.
맞아요.
네.
저는 케이팝의 노예로 살고 있고요.
아, 정말요?
너무 귀여워.
부러워요. 좋아요.
디테일 변태 느낌으로.
아, 저희 변신된 모습으로 나올 거니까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두 달 만에 다시 돌아온 희수님.
예!
<laughs> 뿌리도 많이 자랐고 오늘 또 다른 느낌으로 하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모셔봤습니다.
맞아요.
올해 컬러는 오렌지인가요?
오렌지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거를 디자인으로만 넣기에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서 풀로 한번 해도 괜찮을 것 같다.
오. 음.
그리고 봄이 오니까 노란색 핑크 코랄 느낌, 핑크 오렌지 코랄 아주 예쁘겠죠?
아. 음. 어, 근데 여기서 또 원하는 게 하나 더 있더라고요. 저는 또 욕심쟁이였으니까.
맞아요. 통풀보다 탈색모를 조금 남겨놓은 약간
발레아주가 색깔이 들어간 발레아주가 아니고 거기만 색깔이 빠진
기본이 주황이고 거기에 약간 하양, 하양, 하양.
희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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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끗한 하얀 느낌.
예, 예, 맞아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는 케이팝의 노예로 살고 있고요.
아 정말요? <laughs> 요즘에 어떤 작업하고 계시죠?
요즘에 키키, 키키 애들이 나왔습니다, 세상에.
아 진짜
너무 귀여워.
부러워요.
키키 열심히 트레이닝 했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평소처럼 오늘 뿌타를 먼저 할 거고요. 일단 선물을 하나 드릴 건데 코랄 핑크 샴푸를 준비를 했어요.
헉? 네. 오,
6월에서 7월에 제품 나오거든요. 저희 새로운 브랜드로.
오, 네.
근데 에센스가 나오는데 기우쌤이랑 함께 하고 있어요.
음, 오,
근데 기우쌤의 헤메코의 코랄 핑크 샴푸가 있거든요. 희수님이 딱 원하는 색감을 그거를 제가 오늘 사용을 하고 선물을 드릴 거예요.
아,
버네이즈에서 나온 피치 코랄 샴푸인데요. 오늘 이 샴푸를 베이스로 염색을 할 거고 제가 밑에다가 살짝 테스트하고 거기서 색감 조절 한번 해드릴게요.
오, 네, 네. 어,
음, 이 정도 괜찮죠?
좋아요.
완전 괜찮죠?
네.
완전 깔끔해졌죠? 장난 아니죠?
물에 젖은 생쥐 같은데요?
이렇게 예쁜 생지가 있나요? 그럼 저희 하이라이트를 슬쩍슬쩍 보이게 한번 해볼게요. 약간 슬쩍슬쩍 맞으시죠?
슬쩍슬쩍. 네.
네.
있는 듯 없는 듯.
있는 듯 없는 듯? 좋아요.
디테일 변태 느낌으로.
아, 저희 또 변태 같은 느낌 한번 가봐야죠. 아, 근데 오늘도 디테일 미쳤겠다, 하고 나면. 희수씨 머리 챌린지.
<laughs>
다음에는 과연 어떤 걸 가져올까요? <laughs> 오늘은 머리 바르는 게 쉽지 않아서 샴푸대에서 할 거예요.
네. 좋아요.
저희 변신된 모습으로 나올 거니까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컬러가 좀 더 채워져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 써주시면 돼요.
네. 그냥 샴푸 하듯이 하면.
생각엔? 제가 그거 사용 방법 알려드릴게요.
와, 완전 얼룩덜룩이 되면 어떡하지?
얼룩덜룩이 안 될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 <laughs> 여러분, 컬러 샴푸 쓰실 때 여기 일단 안에 펌프가 있거든요.
네.
이 펌프를 끼워주시고 머리에 얘를 먼저 뿌리지 마세요.
네. 네.
그리고 손에 펌핑을 해서 충분히 거품을 낸 후에 그 거품을 최대한 균일하게 발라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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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중간중간 그라데이션을 좀 넣어가지고 이렇게 밝은 컬러도 중간에 있고 어두운 컬러도 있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티 날 듯 안 날 듯 만들었어요. 아니 머리 어때요? 장난 아니죠?
너무, 너무 예뻐요.
그쵸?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진짜 너무 잘 어울려요. 이렇게 오늘 희수님의 머리를 완성을 했습니다.
예!
샴푸 잘 써주시고 샴푸로 얼룩 안 질 수 있게 꼭 손으로 거품 묻혀서 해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선물로 드릴게요.
예! 오래오래 색깔 유지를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
뭔데?
아, 뭘 봐봐야.
봐봐.
아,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파티 같은 거 준비 안 했다니까?
어, 계속 저기서 그 얘기하는 거 다 들리는데 뭔 소리야?
아니야, 파티 준비 안 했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아.
어이 고마워. 이거 뭐가 들어있는지 알아요?